안녕하세요 여러분, 시흥수정명품다육입니다. 아, 오늘은 너무 더웠어요 날씨가. 낮에는 꼼짝도 못하고 있다가 이제 조금 시원해지니까 예, 다시 또 일 시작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예, 오늘은 아, 제가 아주 이제 살림을 안 하려 봅니다. 예, 창, 창 오늘 칠 종 한번 갑니다. 칠 종 랜덤이에요. 예, 이렇게 예, 보세요. 아, 요것도 다 썩어도 준치라고요. 다 명품들입니다, 얘들. 예, 제가 이거 종자로 다 키우려고 이렇게 쭉 키우다가 예, 지금 자리 부족 관계로 다른 밑에서 자구들이 많이 또 올라오는 바람에 아, 이거 도로 그냥 내놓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칠 종이에요. 칠 종. 네, 요것도 예, 가격은 이따 말씀드릴게요. 요거 칠 종입니다. 이것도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예, 얘들 다 아, 명품들인데 제가 여기다 하나하나 이름을 써드리지 않고요. 아, 그냥 갑니다. 네, 그래서 아, 이름 써드린다고 하면 아, 제가 가, 가격을 <laughs> 제대로 받아야 되겠죠. 자, 이런 거 보세요. 그렇죠? 엄청나요. 예, 예, 보세요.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뜯어보면 이거 제가 아, 먼저 창을 내고 이거 내 젖혀놓고 이제 아끼다가 예, 오늘 다시 또 내게 된 겁니다. 이게 여기 잘 보면 아, 금기 있는 것도 많이 있고요. 네, 여기 금에서 나온 자구들 키운 것도 있습니다. 여기 예, 이런 거 보시면 참, 예, 다 명품들 제가 돌려놨다가 요거 많이 키워서 어, 내볼까 하고 하다가 지금 이제 밑에서 막 밀고 올라오는 아이들 때문에 예, 천상 이거 오늘 내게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요. 이제 저쪽 농장 제가 다시 지면 절대 이런 거 안 내놔요. 예, 이런 기회가 다시 없습니다. 이제 네, 이렇게 좀 모조리 다 이렇게 갑니다. 한 세트 한 세트 다 이렇게 랜덤이에요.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일곱 개, 일곱 개가 한 세트입니다. 일곱 개. 네, 이렇게 보시고 예, 표시를 하셨다가 예, 마음에 드는 거 아, 있으면 찜 하시면 안 됩니다. 랜덤이니까. 먼저 순서대로 예, 찜 하시는 분 먼저 대, 순서대로 제가 좋은 거, 그래도 이 중에서 좀 낫다고 생각되는 거 먼저 제가 아, 돌려, 또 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아, 너무 좋아요. 네, 이런, 아이, 이런 아이들 보세요. 이거 얼마나 좋은가. 네, 이런 거. 네, 하나 값도 안 되게 아, 받을 겁니다. 네, 이렇게 예, 끝까지 예, 영상 지켜보시면서 예, 가격 제가 말씀드리는 거 듣고 어, 부지런히 좀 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 보세요. 예, 창들 너무 좋죠? 네, 봐요. 전부 이거 다 명품들 돌려놨다가, 아, 제가 다 이름 찾아서 하나하나 이름 찾아가지고, 어, 큰 뭐 한번, 어, 제체가 받으려고 하다가 밑에서 막 올라온 아이들 때문에, 아, 다시 이거, 어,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기회를, 어, 여러 번 갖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런 기회를 또, 어, 제가 가짐으로써 여러분들에게, 어, 그동안, 어, 저희, 저에게 베풀어 주신 그런 저기를, 에, 은혜를, 에, 좀 다소나마 조금이라도 갚아드리고자 해서, 어, 이렇게 올렸습니다. 에, 또 뭐 금방 오늘 저하고, 어, 구독자가 아니신 분이 오늘 오셔서 찜을 하셔도, 아, 뭐 드려야죠. 할 수 없이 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세트 세트마다 다 구성을 제대로 제가 공평하게 이렇게 맞춰 놨으니까 마음 놓으시고, 예, 세트만 한 세트, 두 세트 이렇게 자기가 필요하신 거, 아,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두 세트 달라면 두 세트 드립니다. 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너무 좋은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돌려 보관하고 있다가 키우면서 애지중지 키우던 아이들이 애들이 하나라도, 어, 다른 데로 나갈까봐 노심초사 하던 아이들인데, 어, 이렇게 해서 다시, 예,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 칠 종으로, 칠 종으로 가게 됩니다. 칠 종으로. 네, 이렇게 다 여기까지, 여기가, 여기가 첫 번째였어요. 이렇게, 이렇게요. 다 크기도, 크기도 괜찮아요. 전부 다 이 정도, 어, 한 칠, 팔 센티미터 다 그 정도 됩니다. 아, 이런 아이들은 아주 뭐, 자, 엽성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예, 다 그, 그렇게 큰 아이들로 이렇게 해서 제가 키우다 다 거의 다 컸는데, 어, 이제 조금만 더 해서 물들고 그러면 아주 멋있는 아이들이 될 건데, 그때를 못 참고 <laughs> 제가 내게 됩니다. <laughs> 살림 거덜나겠어요. 이러다가. 네, 이렇게. 아, 얼마인지 궁금하시다고요? 네, 한번 저 끝까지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십시오. 예, 보시지요? 예, 이거 참 다 좋은 아이들이에요. 하나하나 뜯어보면, 어, 그냥 시원찮은 그런 아이들이 아니니까, 네, 아니니까 마음 놓으시고 푹 놓으시고, 예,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네, 보십시오. 이렇게. 네, 이거 정, 정말이에요. 정말, 정말로 나쁜 아이들 아니에요. 정말로, 예, 좋은 아이들입니다. 네. <laughs> 여러분, 예, 보세요. 네.
네. 그렇죠. 한 세트 한 세트 다, 아, 자, 뭐, 아, 정확하게 제가 심사숙고해서 아주 공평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네. 보세요. 다 똑같죠. 그, 그 중에서도 조금 나 보이는 것도 아마 있을 거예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어, 오버되는 거, 더 이제 더, 어, 이거 다 찜 하시고 다 떨어지면, 어, 그 뒤에는 없다고 이제 아이들 한 다섯 분 정도는 더 팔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 열두 세트인데, 예, 그렇게 더 받아도 될 거 되지 않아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지금, 예, 가격 말씀드릴게요. 칠 종에, 칠 종에 오만 원 드릴게요. 네, 오만 원 드립니다. 칠 종에 오만 원. 이건 있을 수 없는 가격이에요. 이거는 좀 하나하나가 다, 하나하나가 다, 어, 제가 아끼던 명품들입니다. 예, 정말로, 정말로 그래요. 이건 작아도, 이 작아도, 작은 아이들이라도 하나하나 다 이름이 아주, 어, 이, 붙어 있는 그런 아이들인데, 제가 이름은 써드리지 않습니다. 시간을 제가 좀, 조금 좀 절약도 하고요. 어, 그럴 분들도 이름을 쓰게 되면, 예, 또 여러 가지, 예, 문제가 많이, 예, 생깁니다. 저 뭘 이름을 모른다고 팔아야, 아, 저도 마음이 편하고요. 네, 이렇게 보십시오. 예, 다 좋습니다. 랜덤이에요. 예, 랜덤으로 갑니다. 네, 요거 칠 종에 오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오만 원. 이런 기회는 다시 없으실 겁니다. 네, 여러분들, 예, 그렇게 하시고요. 예, 세트가 필요하신 대로 한 세트 달라면 한 세트 드리고 두 세트 달라면 두 세트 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아, 조금도, 어, 의심치 마시고, 아, 마음 놓고, 마음 푹 놓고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문자로요. 문자로 세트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에, 에, 영상 마치겠습니다. 이상 수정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